이웃집 아이가 부모에게 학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상담드립니다. 저는 결혼한 지 2년 된 신혼부부인데요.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에 이사 온 지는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이사 온 지 첫날부터 옆집에서는 아이가 우는 소리가 종종 들렸는데요. 아이는 현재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항의를 할 때마다 그 집 부모는 아이가 유별나다며 사과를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주에는 아이가 울면서 집을 나와서 저희 집 문을 두드렸는데요. 아이의 이마에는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얼른 집 안으로 데리고 와서 아이의 몸을 자세히 살펴보니 온몸에는 붉으락 푸르락 멍투성인데요. 엄마나 아빠가 때렸냐고 물어봐도 아이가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몇 시간 동안 아이를 데리고 있다가 그 집으로 데려갔는데 오히려 저한테 아무 말 없이 왜 자기 아이를 데리고 있냐며 무슨 유괴범 취급까지 하더라고요. 아동학대가 너무나도 의심이 되는데 오해일 수도 있고 제가 너무 남들의 사생활에 간섭을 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신고를 했다가 보복을 당할까 두렵기도 한데요. 어떻게 신고하는 것이 맞을지, 어떻게 하는 것이 과연 좋을까요? 이런 내용의 SNS 상담이 접수가 됐습니다. 상담자분이 굉장히 좀 마음이 쓰이실 것 같은데 우리 변호사님은 이 사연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최근 양부모의 학대로 사망한 10개월 여아 정인이 사건을 모두 다 알고 있으실 겁니다.
네.
국민 모두가 그 가슴 아픈 사건에 대해서 마음 아파했고, 그리고 주위 아동들에 대해서 혹시나 아동학대가 아닌지 이렇게 걱정하고 계신 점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아동학대 부분에 대해서는 신고 의무자가 지금 이제 뭐 진료를 했던 의사라든지 아니면 어린이집 교사, 그리고 유치원 교사, 그리고 초등학교 교사 등으로 이제 제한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모든 사람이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학대가 의심된다고 하시면 꼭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변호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혹시나 학대가 의심되는 상황이 있으면 모두가 좀 신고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데 이 상담자분이 이 부모님께서 이 아이를 직접적으로 때리거나 이런 학대 행동을 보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뭔가 마음이 심증이 있단 말이에요. 학대를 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데 이럴 때 좀 신고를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네, 아동 학대가 의심됐을 때 그 때리고 있는 현장을 목격한다면 가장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은 아동학대라는 것이 집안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좀 유심 있게 살펴보신다면 아이의 몸에 상처가 있다거나 멍이 있는 경우, 그리고 아이의 의복 자체가 계절에 맞지 않는 의복을 입고 있다거나 세탁이 전혀 되어 있지 않아서 아, 이 아이가 돌봄을 받고 있지 못하구나라는 상황이 의심된다거나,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그 아이의 위생 상태가 너무 양호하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전혀 씻지도 않는 상태로 냄새가 난다거나 이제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고, 특히 지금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는 경우가 많기는 하지만 이게 보통은 이제 학년별로 내지는 이제 요일별로 학교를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집안에만 혹시 갇혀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정황이 의심이 되신다면 충분히 아동학대의 증거로 보고 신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뭔가 이 아동을 봤을 때 상처가 있다라든지 아니면 위생상으로 조금 좋지 못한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찬찬히 살펴보시고 뭔가 의심이 된다 하면 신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상담자분의 상황으로 조금 돌아와서 아이에게 왜 이렇게 상처가 있니, 멍이 있니? 라고 물어봤는데 아이가 대답을 해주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섣불리 내가 이제 신고를 했다가 혹시나 이 아이의 부모로부터 뭔가 고소를 당한다든지 형사처벌을 직접적으로 받게 되는 위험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실질적으로 명예훼손이라든지 무고죄 성립이 가능할까요?
네. 아마 아동학대 의심이 있다고 했을 때 대부분 다른 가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를 신고를 하는 게 맞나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통은 상처가 났을 때 아이들이 이걸 진술하지 못한다거나 전혀 아무 말도 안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아동학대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네.
아동 같은 경우는 분명히 때린 부모가 미운 마음도 있지만 내가 이거를 외부로 신고를 했을 때 그 부모가 나를 버릴지도 모른다는 양쪽의 감정이 다 있기 때문에 입을 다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경찰 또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이런 증상을 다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아동학대 의심이 있으시다면 경찰 등에 신고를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예훼손이라든지 무고죄 등은 성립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혹시나 내가 뭔가 형사처벌을 받을까 봐 걱정이 되신다고 하더라도 그럴 가능성은 없으니 신고를 적극적으로 하셔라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상담자분이 아이를 몇 시간 데리고 있다가 유괴범 취급을 오히려 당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실질적으로 뭔가 내가 이 신고를 했을 때 이 부모로부터 보복을 당하는 것은 아닌지, 뭔가 누명을 쓰게 되는 것은 아닌지 좀 우려를 하고 계신 상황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사안의 경우 이제 아이가 스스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옆집으로 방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면서 상처를 치유하고 아이를 달래는 과정에서 일정 시간이 지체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모가 혹여나 이제 뭐 유괴범이라는 말을 할지라도 이런 경우는 자신의 학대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경우이고, 설령 뭐 아동학대 사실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질문자의 사안처럼 아이가 먼저 찾아왔고 치료를 했고 그 과정에서 아이를 진정시키는 과정에서 다소 지체가 됐다라는 점만 이제 상세히 말씀하신다면 유괴와 관련한 범행으로 신고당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 상담자분도 뭔가 신고를 하고 싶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신고를 할 때 내 신분을 밝히지 않고도 신고를 할 수가 있는지 그 점이 가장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아동학대 범죄에 관한 처벌에 관한 특례법을 살피면 누구든지 아동학대를 목격하거나 아동학대의 의심이 있으면 신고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동학대 사실이 명확하게 증거가 없다고 할지라도 의심만 있으신 상황에서 신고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경찰 또는 아동 보호 전문기관을 통해서 24시간 접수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고자의 신분은 비밀로 보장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익명성이 보장이 되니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달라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마지막 질문을 드려볼게요. 부모 중에 이제 구체적으로 학대 행위를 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그걸 그냥 지켜보기만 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처벌 수위는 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아동 학대라고 하는 것은 신체적 학대뿐만 아니고 정신적 학대 내지 방임도 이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중 1인이 신체적 가해를 가했고 그 다음에 이를 보호 의무 있는 다른 부모가 이를 방치했다고 하면 이 또한 아동 학대에 해당하는 전형적인 범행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이제 두 사람 다 처벌을 받을 수가 있고 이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네.
네, 일단은 상담자분의 상황에서는 지금 신고를 내가 과연 하는 것이 맞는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변호사님 말씀처럼 익명성이 보장되니 신고를 주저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해주시길 바라고 또 아이가 혹시 이제 방문을 했을 때 뭐 멍이라든지 뭐 피를 흘린 자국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다면 좀 증거를 남겨두셔서 첨부를 해서 신고를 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